인공지능과 게임이 결합된 흥미진진한 세계 MGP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용자의 플레이 경험에 맞는 맞춤형 맵을 생성해줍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마리오를 만들어주는 마리오GPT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들어가시면 실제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고요. 여기에서 파이프를 몇 개 넣을 건지, 적을 얼마나 넣을 건지, 블럭을 얼마나 넣을 거고, elevation을 높게 할 건지 낮게 할 건지 설정한 다음에 온도를 자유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으로 두겠습니다. Generate level 눌러서 한 20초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요. 플레이 해볼까요? 이렇게 실제로 게임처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크게 생성이 되죠. 이 원리를 살펴보면은 이런 논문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요. 설명을 드리면 프롬프터를 넣으면 이거를 text encoder에서 넣고 뭐 decoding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cross attention 마리오 GPT에다가 이제 넣을 건데 tokenized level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토큰화 시켜가지고 GPT 레이어에 넣은 다음에 두 개 매칭을 시키겠죠. 그래서 이렇게 값이 나오면 이거를 다시 이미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챗GPT에다가 물어봤습니다. 이제 설명을 좀 해줘. 5,000자 정도로 해서 게임을 생성하는 마리오GPT를 소개할 수 있는 메시지를 만들어줘 해서 만들었고요. 요거를 조금 가다듬어서 부류에 넣었어요.
인공지능과 게임이 결합된 흥미진진한 세계 MGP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넣었고요. 이거를 오디오 파일만 쭉 받아서 내보내기를 했어요. 이 오디오 파일을 studio-d-io.com이라는 곳에 접속해서 사람을 하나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사람을 만드는 건 DALL-E에서 가져왔는데요. 프롬프터는 이렇게 입력했어요. Korean boy handsome front 4K 이렇게 입력을 했고, 뭐 아이로 할 수도 있겠죠. 저는 청년으로 했습니다. 왜냐면 제 목소리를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generate image에서 이렇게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다 됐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인공지능과 게임이 결합된 흥미진진한 세계 MGPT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강력한 언어 모델로서 LLM과 GPT-2를 사용하여 방대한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하여 사용자가 제공하는 모든 텍스트 입력에 대해 사람과 같은 반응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이건 다운로드하고 그 다음에는 킬링이라는 서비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킬링이라는 서비스에는 자기 목소리를 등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목소리 학습하기를 눌러서 2분에서 한 10분 정도 목소리를 녹음을 하면 내 목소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코난쌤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제가 한 번도 하지 않은 말을 이렇게 목소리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근데 이거의 특징은 영상을 등록한 다음에 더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방금 만든 이 영상을 업로드를 시켰습니다. 업로드가 다 되면 이제 편집하기에 들어가서 파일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아직 안 됐으니까 조금 더 기다리겠습니다. 영상 불러오기를 해가지고 코난쌤 목소리랑 이제 더빙을 시킬 거예요. 편집 시작하기를 하면 편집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하게 할게요. 제 목소리가 잘 더빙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방대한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하여 사용자가 제공하는 모든 텍스트 입력에 대해 사람과 같은 반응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 몇 개, 적 다수, 블럭 다수, 고지대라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사용자의 플레이 경험에 맞는 맞춤형 맵을 생성해줍니다. 이 마리오 월드에 들어서면 우뚝 솟은 산맥 기슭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은 구름으로 가득 차 있고 태양이 여러분을 비추고 있습니다. 여정을 시작하면 멀리서 많은 적들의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이 게임이 독특한 이유는 머신러닝의 힘 덕분에 플레이어의 입력에 따라 실시간으로 생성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입력이 있을 때마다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새로운 게임이 생성됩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AI와 머신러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심층 신경망이 데이터의 패턴을 인식하는 방법이나 강화학습을 사용하여 복잡한 환경에서 의사결정을 내리도록 에이전트를 훈련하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공지능과 게임의 세계는 마리오GPT를 통해 훨씬 더 흥미진진해졌습니다. 이제 무엇을 기다리시나요? 키워드를 입력하고 이 놀라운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세요.
네, 이렇게 봤는데요. 제 목소리랑 유사하게 더빙이 잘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진짜 인공지능으로 사람을 만들고 그 사람에 대해서 더빙이랑 입모양을 일단 맞추고요. 그리고 입모양 맞춘 다음에 내 목소리로 더빙을 하는 것까지 함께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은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린 챗GPT를 이용해서 영화나 각본의 대사 등을 만드는 방법과 이 과정을 연동하면 간단하게 인물을 만들고 대사를 넣어서 더빙까지 완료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내용들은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